자, 이번에는 좀 특별한 곳에 갈 때 혹은 옷이 좀 밋밋한 옷을 입었을 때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정말 추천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 정사각형 긴 스카프 있잖아요. 이 정사각형 스카프를 먼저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지금 화면에 제가 지금 다 잡히진 않지만 대각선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접었어요. 그리고 이 한쪽 끝면을 한번 돌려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지난번도 제가 이렇게 매듭 접는 걸로 했었는데, 자, 매듭을 접고 그러면 나머지 꼭지점 두 개가 남았잖아요. 이렇게 삼각형. 자, 여기서 중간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요걸 이렇게 접어줄 텐데요. 이렇게 쉬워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손으로 접어서 그 가운데 꼭지점부터 여기를 이렇게 이걸 아, 한 손가락 마디 한 두 마디 정도? 자, 이렇게 끝까지 딱 접어주고요. 그리고 우리 아까 매듭 지어줬잖아요. 매듭 있는 이 부분을 뒤로 가서 그 다음에 이 매듭이 있잖아요. 이 매듭에 지금 우리가 셔링 잡은 이걸 넣어서 통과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목 쪽으로 위에서 아래쪽으로 나가게 이렇게 싹, 네. 그러면 싹 나가죠. 이렇게 이 정도 되게. 그 다음에 이렇게 꽃을 펴주는데요. 이게 말하자면 꽃이 되는 거예요.
이게 화사하게 화사한 꽃이 이제 꽃 한 송이가 여기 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정도. 이렇게. 저는 이 매는 방법은 뭐 간편하기도 하지만 옷을 좀 되게 밋밋하게 입었는데 동창 모임 같은 경우에 포인트를 좀 주고 싶다, 오늘 좀 되게 화사해 보이고 싶다, 사진 찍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 방법을 참 좋아해요. 이렇게 딱 포인트가 주어지다 보니까 이쪽 옆에서 봤을 때도 정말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이쪽도 우아하고, 그리고 묶을 때도 그 잠깐 이렇게 셔링 주름 잡는 딱 그 순간만 지나면 이렇게 간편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자연스러운 주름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옷을 특별히 거금을 들이고 옷을 사지 않아도 스카프 단 하나로 이렇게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숄 타입, 긴 타입 있잖아요. 이 스카프 정말 많이 매시죠? 예전에 막 파심이나 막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정말 많이 맸는데 뭐 이거야 이렇게 늘어뜨려도 정말 멋스럽지만 오늘은 이 긴 타입을 이용해서 숄 타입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먼저 스카프가 이렇게 길잖아요. 이걸 뒤집어요. 안감, 안감 쪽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바늘 잡아주고 세로로 또 바늘 잡아줘요. 세로 반 접었죠. 이렇게 세로 반 접고 나면, 자, 이 길이가 있잖아요. 이 길이감, 이 길이의 삼분의 일 지점, 요 지점을 묶어줄 거예요. 어, 저는 고무줄을 이용해서 고무줄 한 두 마디 정도 여기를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 자, 이제 끝났어요. 오, 이거 복잡하다 하실 필요 없고요. 묶었죠? 그러면 뒤쪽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겉감이 되잖아요. 겉감으로 이건 정말 어, 숄이 되는 건데요. 어, 정말 제가 이렇게 옷을 왜 대충 입거나 그리고 좀 우리 팔, 이런 배 이런 거 좀 커버하고 싶을 때 그때 정말 이만한 방법이 없어요. 여기가 이렇게 셔링이 이렇게 예쁘게 잡혀요. 너무 예쁘죠? 숄 타입으로 이렇게 하면 원피스를 입든 뭐 정장을 입든 뭐 입을 때 스카프 하나로 숄 느낌이 딱 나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스카프 하나 열세 옷 부럽지 않다? 이게 맞나? <laughs> 자, 이 방법으로 근사하게 좀 가을에 이제 모임들 있잖아요. 그럼 모임이 있을 때 이렇게 딱 나가시면 좀 우아해 보이죠. 간편하면서도 좀 우아해 보이는 스타일로 뿌티 스카프 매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뿌티 스카프는 정사각형이에요. 그죠? 사각형을 세로로 반을 접고요. 자, 세로로 반을 접고 그리고 어, 이 이제 접힌 접는 부분, 접는 부분 쪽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아줘요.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세로로 잡아서 여기 접어진, 접힌 부분을 반해서 여기 꼭지점, 꼭지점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그럼 이 모양이 되잖아요. 이 모양을 그대로 목 뒤에다가 얹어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정삼각형 큰 스카프 스타일, 또 긴 스타일, 뿌티 스카프까지 좀 특별히 예쁘게 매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꿀팁과 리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